양식 설정으로 적요 항목을 추가하면 판매 현황과 같은 현황 출력물에서도 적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력된 판매 전표를 확인해 보면 적요란에 기타 사항이 기재되어 있는데요. 현재 조회 중인 판매 현황 출력물에서는 입력한 적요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이때 판매 현황과 같은 현황 출력물에서도 기재한 적요란을 확인하고 싶다면 우측 상단 옵션 양식 설정에서 적요 항목을 추가하고자 하는 양식을 선택하거나 신규 양식을 추가해 주세요. 양식명을 기재하고 저장한 뒤 양식 설정 창에서 항목의 타이틀을 클릭하고 우클릭한 뒤 항목 삽입을 눌러 적요 항목을 검색해 주세요. 이때 중요한 점은 판매 쪽 하위에 있는 적요를 추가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항목이 추가되면 추가한 항목을 드래그하여 위치를 지정한 뒤 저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판매 현황 출력물에서도 입력한 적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